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삼백십오 페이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삼 절까지 말씀, 이 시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삼십삼 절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사람이 육체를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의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어, 흔히 우리는 부부를 일심동체라고 말하곤 합니다. 마음도 하나요, 몸도 하나, 하나인 존재가 이 부부 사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부부 간에는요, 이 촌수가 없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일촌이라는 촌수가 존재하는데 부부 간에는 이 촌수가 없습니다. 왜일까요? 말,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부는 하나이기 때문이지요. 자, 그런데 성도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부부가, 부부가 됐다고 해서 한 마음으로 굳게 연합하는 것이 정녕 쉬운 것입니까? 어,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을요, 아직 미혼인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다가 하나가 하나의 가족으로 합쳐지는 과정에 이 불, 불협 화음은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동시에 부부가 갈등 가운데에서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법을 배워 나아갈 때 부부는 진정으로 한 몸이 될 수 있음을 저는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결혼 제도를 만드시고 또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치고 있으니까요. 특히 어제가 우리가 어제부터 함께 묵상하고 어, 살펴보았던 이 에베소서 오 장 후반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그리스도인 부부의 삶의 중요한 규칙들을 말하면서 어, 동시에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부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까?
어제 우리가 함께 보았던 말씀에서 보았듯이 부부가, 사도 바울은 부부가 피차 복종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삼십, 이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에서는 바울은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죠. 삼십삼 절을 다시 보시면요. 너희도 각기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당시 이 에베소, 에베소서가 기록될 당시, 에베소에 바울이 편지를 보냈을 당시에요. 이 그리스 로마 문화권에서는 남편에 대한 아내의 의무는 철저히 강조하고 있지만 아내에 대한 남편의 의무에 대해서는 전혀 요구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회에서, 그런 문화적 배경 가운데 지금 바울은 먼저 남편들에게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이 아내를 사랑하라고 단호하게 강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것 때문에 그 당시에 이 부인들이 이 기독교를 많이 믿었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왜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냐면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룬다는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처럼, 이 창조 질서처럼 남자와 여자는 혼인을 통해 궁극적으로 하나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고 또 친구를 사랑하고 다른 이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타적이고 희생적인 사랑이 아니라 제 몸같이, 즉 사람이 자기 자신을 가장, 가장 우선시하는 것처럼 이러한 사랑은 자연스럽고 당연한 사랑, 창조 질서에 의거한 사랑이기 때문에 바울은 그 아내를 자신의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제가 요즘 우리 목사님들을 보면서 배우는 것이 참 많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목사님들은요, 실제로 이러한 말씀들을요, 그 삶 가운데 실천해 나아가시더라고요. 어, 그제 있었던 일인데요. 저희가, 제가 목사님들하고 같이 식사를 하고 이 교회를 도, 교회로 돌아오는데 한 목사님께서 갑자기 저희들에게 잠깐만 기다려달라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어, 아내분께서, 사모님께서 어, 만두를 정말 좋아하신다고 내가 이 만두를 우리 아내에게 사줘야겠으니 우리 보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내 몸같이 그 아내를 사랑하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 보고 저희들에게 아내에게 만두 사줘야 되니 기다리라. 이런 것처럼 정말 그 놀라운 사랑이 어디 있겠냐라는 거죠. 어, 그거 보시고요, 한 분 더 나도 사야겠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저희 교회는 결혼하신 분이 세 분입니다. 그런데 두 분만 만두를 사가시는 그런 일이 있었던, 있었습니다. 네, 누구라고는 절대 말씀드릴 수 없고요. 어, 아무튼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각설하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요. 자, 이렇게 바울은 먼저 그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하면서 동시에 그 다음에는 아내들은 자기 남편을 존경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앞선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과 연결되는 것으로 아내는 남편을 존경함으로 하나님께서 가정에 두, 가정에 두신 복된 삶을 누려가라는 것이 이 바울의 권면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요, 남편을 존경할 것을 요구하는 이것이 결코 남편이 아내보다 우월한 존재이기 때문에 어떤 그 사이 간에 차등이 있고 더 남편이 높고 아내는 낮은 것이라고 바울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그 어디에서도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남자와 여자를 같은 위치에 두고 남편과 아내를 같은 위치에 두고 말하고 있는 것이 이 성경의 말, 일관적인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울이 아내에게 남편을 존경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요, 이것 또한 창조 질서, 하나님께서 가정에 두신 질서에 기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역할에 대한 문제이지 다른 어떤 이유가 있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바울이 아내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존경은요, 자발적이면서도 성경에 근거를 둔 존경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렇게 이 같은 존경은 가정에 세우신 하나님의 창조 질서, 가, 어, 남편에게 그 가정을 이끌어 나아가고 또 아내는 가정 안에서 그 가정을 잘 돌보고 자식을 돌보고 함께 이루어 나아가라고 말씀하셨던 그 창조 질서 가운데 바울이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처럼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 가정을 이루어서 서로 사랑하고 존경함으로 하나가 되는 것은요, 그 어떤 것도 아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면서 또 그 한 몸을 이루어서 가정을 만들어 나아가라고 말씀하셨던 그 창조의 원리에 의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담과 하와 이후로 모든 부부들이 이렇게 관계를 이루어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러한 관계는요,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인 교회의 관계에서도 그렇게 똑같이 그대로 적용되어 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삼십이 절을 보세요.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멘. 지금까지 바울이 말해왔던 이 부부에 관한 바울의 권면은요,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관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부부의 관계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관계의 예표요, 상징이요, 예언의 말씀이라는 것이요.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곧 우리 부부 간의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그대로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사랑을 알고 있다면 무엇보다도 먼저 나의 배우자를 더욱 사랑하고 존경해야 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던 것처럼 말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본받아 내가 내 입술로만 그렇게 고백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보다 먼저 내 남편을, 아내를 사랑하고 존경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알게 되는 것이고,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누리는 복된 과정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교회의 머리요 신랑 되신 예수님을 닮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닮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지금도 누리고 있음을 우리가 알고 나아감으로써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존경함으로써 복된 가정을 세워 나아가시고, 더 나아가 그 사랑대로, 가정 간의 사랑대로 그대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고 이 교회를 기쁘게 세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정윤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